오는 13일 고등학교 3학년부터 순차적으로 등교가 결정됐습니다. 이날이 오기까지 두 달 넘게 진행된 개학 연기와 사상 초유의 온라인 개학. 코로나19로 달라진 교육 환경에 학부모들은 어떻게 느꼈을까? 개학 연기 자체에 대해서는 긍정적인 입장이었습니다.
개학 연기는 저는 잘했다고 생각을 해요. 아무래도 코로나가 전염성이 강하니까 저는 일단은 건강이 먼저거든요.
다만 온라인 개학에 따른 열악한 교육 여건에 대해서는 아쉬움을 토로했습니다. 특히 맞벌이 부모는 직접 자녀를 챙길 수도 없어 답답하고 미안했다고 말합니다.
단순히 EBS 링크를 걸어주고 그걸 들으라고 하는 부분도 있고, 수업 시간이 50분인데 그 링크를 걸어준 거는 1시간 20분짜리 수업이더라고요. 그래서 아이가 1.5배속으로 듣고.
그냥 놓고 나오는 것도 너무너무 안타까웠고요. 그 시간대에 맞춰서 식사를 제가 제공도 못 하잖아요.
반면 일부 학부모들은 온라인 개학으로 교사들이 온라인 플랫폼을 적극 활용한 점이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맞는 시도였다는 등 긍정적인 면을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우리가 학교 생활을 하다 보면 좀 겪기 힘든 거, 선생님 한 분이 스물 몇 명의 아이들을 다 챙길 수가 없는데 온라인 개학을 하면서 1대1로 이 아이가 왜 늦었는지, 수업에서 뭐가 힘든지, 해봤을 때 어떤 게 어려운지를 1대1로 얘기할 수 있다는 게 가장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순차적인 등교를 앞두고 학부모들이 교육 당국에 바라는 점은 무엇일까?
아무래도 개학이 늦어졌으니까 그만큼 진도도 늦어졌잖아요. 진도를 너무 급하게 빼서 애들이 모르고 지나가는 거 없이 엄마가 또 나중에 사교육에 의지하게끔 되는 일은 없었으면 좋겠어요.
의무적으로 학교에 개학을 했으니까 와라 해서 출결을 하실 게 아니고 일부 이제 몸이 좀 약하거나 조금 내가 좀 컨디션이 안 좋다 하는 아이들은 집에서 지금처럼 온라인 수강을 할 수 있어도 그게 출결로 인정이 될 수 있는 이 부분이 조금 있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코로나19로 우여곡절을 겪으며 기다렸던 등교. 시기는 두 달 넘게 늦어졌지만 학부모들은 조급해하기보다 꼼꼼하게 하나씩 재정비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신혜입니다.